안녕하세요. 알파카 책방의 나대장입니다. 좋아요, 하트, 댓글 감사합니다. 큰 힘이 되었습니다. 오늘 저는 출근길에 들었던 유튜브 한마디 H에서 들었던 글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. 기억하라, 너는 눈부시게 아름답다 라는 말이 좋았습니다. 저는 무슨 일을 할 때 한 사람을 위해서 할 때가 많아요. 네, 많은 사람도 좋지만 한 사람이 제가 하는 일을 보고 기뻐하는 모습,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저도 힘이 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글이 와 닿았던 것 같아요. 네. 이 유튜브를 하는 것도 한 사람을 위해서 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억하라, 너는 눈부시게 아름답다 라는 말이 좋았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은 어떤 글이, 어떤 부분이 공감이 되었을까요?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